이 영상은 신분 노출 우려로 에이아이로 재구성한 통화녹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인사권 독립으로 갈등을 빚었던 광주광역시 북구의회가 이번에는 의회 사무국장 인사 문제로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 북구의회는 지난 일월 초 북구청에 근무하던 오 급 공무원을 의회 사무국장으로 발탁했습니다.
아주 웃기지. 이제 초짜 와가지고 알다시피 이 년이나 해야지 의회가 돌아간지 알제. 그러다 보면 모르면 땡땡이한테 휘둘리지 휘둘려.
북구의회 사무처 직원들도 사무국장 인사에 대해 이해하기 힘들다고 전했습니다.
아니, 지금 저는 지금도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들고요. 네. 저는 좀 상식적으로 좀 이해하기가 힘든 결과가 나와서 어, 의회에서 이제 그 뭐 이렇게 그 자격을 갖춘 두 명의 전문위원이 응모를 했는데 네. 이제 뭐 의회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이 이렇게 또, 또 제일 또 이렇게 그 뭐 이렇게 점수가 좋았다고 이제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뭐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야 뭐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뭐 어떻겠습니까? 인사권자 그렇게 했다는데.
김형수 북구의회 전 의장은 심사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인사를 단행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.
국장 그, 그, 그 인사위원회 하- 그, 그 구성해가지고.
아, 그것은 저희 어차피 인사 시스템에 의해서 했기 때문에 그, 그 총무부에도 요구를 하세요, 그러면.
아, 그것은 야, 의장님이 좀, 좀 해줘야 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던데.
아니, 아니, 저도 그런 권한이 없죠. 저도, 저도 뭐 거기 하는 것이 아니고.
인사권을 갖고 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모든 것이 이제
아, 인사권을 갖고 왔지. 제가 뭐 국장을 제 마음대로 하고 뭐, 뭐, 뭐 누구를 마음대로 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. 인사위원회에서 한 부분이라서 제가 뭐, 뭐 이렇게 저렇게 말을 할 수도 없고 벌써 정해진 대로 그 룰에 의해서 어, 한 부분이기 때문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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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김호 의원은 심사위원을 공모할 때 기관으로 먼저 연락해 원하는 심사위원을 공모하도록 유도해 결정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그 심사위원 공모했어?
네, 그러죠. 이제, 이제 자기들이 보낸다니까, 기관에다가.
아, 보내가지고.
그냥. 네, 이제 누구한테 하라고 보내면 쉽게 해서 한다고 이제 들으라고, 아니면 쉽게 공 보낼 때 먼저 체킹하라고 할 거 아닙니까?
예.
제가 그래도 쉽게 내 마음대로 쉽게 해서 보내갖고 체킹하고 있어.
그러니까, 예.
네. 일곱 명이면 네 표는 확실히 찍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러지요.
네.
그럼 홍보팀장이 지금 알아서 그러면은 심사위원 정했단 말이야?
아니죠. 그건 절대 아니죠. 아이고, 저 정기, 개, 개, 결정권이 나야 되는데 어떻게 한답니까?
심사위원 이 여섯 사람, 예를 들어서 뭐 언론인, 교수 뭐 이런 사람을 명단을 주면서 이 사람을 심사위원을 해라. 출신 내릴 거 아닙니까?
뭐 이제 뭐 그거는 뭐 이제 저희 뿐 저희라서가 아니라 저희가 저희 뭐 공공기 뭐 저희 의장님 그 당시 의장님의 문제가 아니라 임명권자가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죠.
음. 음.
밖에서 별정직을 채용할 수도 있고 의장 권한이라니까 내부에서 승진할 수도 있고 외부에서 채용할 수도 있고 의장 맘이요.
손발을 맞추려고 거기에 했는데 나중에 느닷없이 땡땡이도 접수 안해, 뭐 의회에서 다른 사람도 접수 안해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이 시벌 무엇이요, 우리가 다 응 요리는 해놓고 먹는 놈은 딴 놈이 먹어 불란가 그러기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딴 놈이 먹어불더라고.
북구의회 사무국장은 공모에 의해 응했을 뿐이며 의회에 대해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됐다고 밝혔습니다.
아니, 공모가 나와서 응했을 뿐이고,
음,
어, 저는 거기에서 뭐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래서 충실히 했을 뿐이죠.
음. 그러면 이제,
뭐 거기서 이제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는 공부도 열심히 했고 충분히 해서 뭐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랬을 뿐이죠.
음, 음, 음.
지난 오월 사무국장은 취임 사 개월 만에 사직서를 제출하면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.
뭐 사표를 내려고 했었죠.
아, 그랬어요. 예.
예.
어, 좀 뭐, 뭐, 많은 좀 결함이 또 있- 있었는 모양이네요. 예.
아니요, 이제 저, <clears throat> 그 뭐 나름대로 어, 우리 조직을 위해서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다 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.
네. 음, 음. 아, 하셔가지고, 이제, 그 반려하셨죠. 예.
그렇죠. 결론, 결론은, 결론은 반려, 반려죠.
예.
의회가 여기 와서 이렇게 느껴보는데 이렇게 힘든 데인지는 잘 몰랐었어요.
아,
솔직히 말해서 의회가 이렇게 힘든다는 것은 알았으면 응모 안 했어요.
음.
북구 의원들과 의회 사무처 간의 갈등도 대두됐습니다.
그냥.
그러면 이하가 계속 상황노동을 하면서 의장이나 의원들한테 이렇게 갑질해 불고 이렇게 하면은 의원들은 뭐 손 놓고 지금 쳐다봐야 한다는 소리요?
근께 의원들도 뭣을 막 알고 해야 하는 막 뭣을 알고 하면 사무처 직이 직무유기지 법적으로 안 하면 직무유기잖아. 사무처가 지그들이 근께 안 된 것을 시키니까 사무처가 안 한다 하지. 야 법을 정상적으로 한 뒤에 행정을 안 하면 직무유기 아니냐.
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는데 하도 많아서.
그랑께 지기 옆에서 엉터리들이야 뭐 지그들이 뭘 알고나 공격해야 한디 대충 그냥 누가 얘기하면 공격한께 사무처도 기분 나쁠 수도 있제. 뭘 알고나 공격하면 모른디 시발.
그래도 어쩌겠습니까. 속이 썩어 문드러져도 직원들은 참고 해야죠.
네.
근데 이제 의원님들이 이제, 이제 물론 이제 뭐 저희 지금 현재 구조가 뭐 민주당 공천만 받으면 되는 구조지만 어찌 됐든 간에 주민들의 이런 이제 그 대표로 들어오신 분들이니까 주민들을 대신해서 저는, 저는 주민의 입장에서 의정활동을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.
음. 네.
근데 개, 개인적인 뭐 이렇게 이익이라든가 개인적인 뭐 이렇게 욕망이라든가 정치적인 뭐 지향이라든가 이런 것을 앞세우고 저는 의정활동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, 저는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드리지는 못합니다.
아, 당연하죠. 어. 음.
뉴스픽처 에이아이 강수정입니다.